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특히 구독과 좋아요 눌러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잠시 자기소개도 하고 영어 공부에 대한 기본 방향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미 들으신 분은 8분 건너뛰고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77세 영감으로서 영어선생이기도 하고 또한 기독교인입니다 종교에 관심은 있지만 교회는 다니지 않으시는 분또 교회 다니지만은 다른 교회도 알아보시고 싶은 분에게 제가 다니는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 소개합니다 저는 이 교회 59년째 다니고 있고 이 교회에서 신봉하는 교리나 실제로 행해지는 것에 만족해서 남은 여생 동안 끝까지 다니려고 합니다. 여기 있는 링크나 QR코드로 들어가시면 저희 교회 소개가 나오니까 꼭 한번 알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종교에 관심 없으신 분도 우리가 죽고 나면 어떻게 되는지, 왜 사는지 이런 의문이 드실 때꼭 저희 교회 한번 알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CNN 10 뉴스를 교재로 다룹니다. 이 뉴스는 미국의 많은 고등학교에서 교재로 채택되고 있는 참 좋은 내용입니다. 저는 매일 당일 뉴스를 교재로 활용합니다. 그래서 영어 공부도 하시고 지금 미국에서 어떤 뉴스가 관심거리인지 아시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CNN 10 뉴스는 보통 세계의 뉴스를 다룹니다 저는 그중에서 첫 뉴스 하나를 다룹니다 저는 제 수업을 4부로 나누어서 구성하는데 1부에서는 제일 처음 나오는 5문장 정도 종합적으로 철저하게 공부합니다 2부에서는 그 다음에 나오는 8문장 정도 독해 위주로 공부합니다 3부에서는 그중에 한 문장을 채택해서 분석해 드립니다 4부에서는 첫 뉴스 나머지에 나오는 어려운 단어 제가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제가 CNN10 해당 화면을 올려놓으니까 그걸 보시고 찾아가셔서 꼭 그날 공부했던 뉴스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어를 잘 하시려면 단어 암기와 문법 공부를 해주셔야 됩니다. 단어를 모르면 영어에서 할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지요. 실력이 중간 정도 되시는 분은 제 수업에서 하루에 외우될 단어가 일부에서 한 10개 정도 나옵니다. 매일 부지런히 외워 주시면 2~3개월만 지나도 외우될 단어가 한 5개 정도로 줄어들고, 한 1년 정도 하시면 일부에서 외우될 단어가 하나도 없든지 한두 개 정도 나오는 고급 실력자가 됩니다. 두 번째로 문법공부꼭 하셔야 됩니다. 문법 몰라도 영어 잘할 수 있다는 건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문법을 철저하게 공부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비동사를 공부하신다면 은 문법 책에 나오는 비동사 설명을 완전히 자기 것으로 만들어서 책을 덮어놓고 동생이나 후배에게 비동사는 이런 것이다라고 친절하고 자상하게 가르쳐 줄수 있도록 공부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나하나 철저하게 공부해서 가정법까지 다 정복을 해야 고급 영어를 구사할 수 있습니다. 문법 모르고 할수 있는 영어는 yes no thank you i love you 이런 아주 왕초보 기본 회화밖에 못 합니다. 그래서 꼭 문법 공부해 주셔야 됩니다. 현재 적당한 문법책이 없으신 분에게는 제가 쓴 영어는 이렇게 공부하세요 추천합니다. 이 책은 좀 특별합니다. 저는 원래 영어를 잘하는 사람이 아니었고 군대 갈 때까지는 아주 게으르고 한심한 사람이었습니다. 군대 가서 정신이 번쩍 들어서 제대하고 나서부터 영어를 공부하기 시작했는데, 당시에 형편이 어려워서 학원에 다니지 못하고 독학으로 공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당연히 시행착오도 많았고, 시간 낭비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후배 여러분들께서는 그런 시행착오 겪지 않으시도록 제가 시도해 봤던 참 많은 방법들 중에서 가장 효과 있었던 방법을 소개해 놨습니다. 그대로 하시면 틀림없습니다. 제가 영어를 독학으로 공부하면서 괴로웠던 것이 두 가지가 기억나는데, 첫 번째는 어떨 때는 문법 설명을 읽어봐도, 여러 번 읽어봐도 이해가 안될 때도 있었고, 또 어떨 때는 제가 모르는 꼭 알아야 될 문법이 아예 설명이 없어서 참 고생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책을 쓸때 설명은 누구나 자세히 읽어보면 이해할 수 있게 정말 상세히 적었고 또 제가 많은 경험을 통해서 공부하시는 분들이 꼭 알아야 될 문법은 하나도 빠뜨리지 않으려고 정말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저는 40년 이상 통역, 번역 업무를 했고 또한 서울 종로에서 직장인들과 대학생들에게 30년 이상 영어를 가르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것이 꼭 알아야 되는 문법인지 이런 건잘 압니다. 그래서 제가 이 책을 쓸 때는 정말 꼭 알아야 될 문법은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다 넣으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가지고 하라는 대로 차근차근 공부하시면 누구나 고급 실력자가 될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큰 문제는 제가 보니까 목표를 설정해놓고 한 걸음 한 걸음 전진해서 정상에 오를 때까지 꾸준히 공부하는 그런 강철 같은 의지력을 지닌 분은 몇분안 되시더군요. 그래서 제 책을 가지고 공부해보시다가 잘안 되시는 분은 저에게 전화로 영어 개인교수 받으시기 바랍니다. 현재 실력이 아주 완전 밑바닥. 알파벳만 겨우 아시는 분은 1년 내지 1년 반 정도 그렇지는 않고 중간 정도 되시는 분은 6개월 내지 9개월 공부하시면 고급 실력자가 됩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저에게 한번 청강을 해 보시고 수업 여부를 결정하면 되시니까 여기 있는 이메일 주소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뉴스 공부로 들어가겠는데 뉴스 청취를 위한 필요조건 첫 번째가 단어 실력 이건 말씀드렸고 두 번째 독해력 긴 문장을 해석할 수 있는 독해력이 없으면은 긴 뉴스 단어 다 알아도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습니다. 그리고 두, 세 번째로 영작실력 우리가 영어로 말할 수 있는 문장은 귀에 잘 들리는데 영어로 말할 수 없는 문장은 잘안 들립니다. 그래서 독해력과 영작 실력을 쌓아야 되는데, 방법은 스스로 많은 문장을 번역도 해보시고, 영작도 해보셔야 됩니다. 선생님께서 해석해주시는 거, 구경하듯이 수업 듣는 거는 지난 10년 동안 수업에도 효과 없었고, 앞으로 10년에도 효과 없습니다. 반드시 스스로 많은 문장을 번역해보시고, 영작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 수업에서는 여러분에게 번역하고 영작할 시간을 계속 마련해 드리는데 제가 번역하시라 그러면 번역해 주시고 영작하시라 그러면은 영작해 주세요. 자 여기 나오는 단어들이 오늘 수업 첫 부분에서 나오는 단어들입니다. 화면을 정지시켜 놓고 영어에서 한글로 한글에서 영어로 암기해 주세요. 시작. 자, the winner to organize the 2022 FIFA World Cup is Qatar. The sport world was stunned when FIFA awarded the World Cup to Qatar. Controversy took center stage, and football risked becoming a sideshow. Why was Qatar, a tiny desert state with no football pedigree, chosen to host FIFA's showpiece event? Even the disgraced former chief of football's governing body has since described the decision as a mistake. 자, 이제 화면 정지시켜 놓고 본인이 알아들으신 대로 친구에게 예, 넘는 사이에 이런 뉴스 나왔다라고 말해 주듯이 우리말로도 한번 이야기해 주시고 영어로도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아직 실력이 약해서 알아들은 게 조금밖에 없는 분도 괜찮습니다. 할수 있는 데까지만 해주세요. 시작. 자 이제 세부적인 공부로 들어가는데 일 단계 짧은 문구 듣고 따라하게 합니다. 외국인 발음을 들으시고 자기가 알아들은 대로 따라하시고. 그다음 화면에 문장이 올라오면은 자신이 따라하는 게 맞나 안 맞나 확인해 주세요. 오늘은 미국 사람 발음은 없고 영국 사람하고 저 이상한 스페인 계통 이런 게 히스패닉 계통 발음 이런 게 나오는데 의외로 그런 영어 하는 사람들이 세상에는 많이 있습니다. 오늘 한번 그런 거 공부합시다. The winner. To organize the two twenty two FIFA World Cup is Qatar. The sport world was stunned when FIFA awarded the World Cup to Qatar controversy took centre stage and football risked becoming a sideshow why was qatar a tiny desert state with no football pedigree chosen to host FIFA's showpiece event. Even the disgraced former chief of for football's governing body has since described the decision as a mistake. 자, 이제 2단계로 장문 독해합니다. 여기서는 화면 정지시켜 놓고 공책에 적어서 번역하시든지 우리말로 소리내서 번역해 주세요. 한 가지 부탁 말씀은 영어를 옮겨 적거나 영어를 소리내서 읽고 번역하고 이런 식으로 하지 마시고 바로 우리말로 적으시거나 우리말로 해석해 주세요. 자, 번역 시작. 자, 이제 3단계로 짧은 문구 영작해서 말하게 합니다. 자, 요거 영어로 말하기 시작. 이제 4단계로 작문 영작합니다. 화면 정지시켜 놓고 적어서 영작하시든지, 소리내서 영작해 주세요. 시작. 자, 이제 5단계로 첫 단어 보고 한 문장 기억해서 말하게 합니다. 처음에 더 윈으로 시작했던 문장. 시작. 자 이제 6단계로 요 다섯 단어 보시면서 다섯 문장 연속해서 말하게 해 주세요. 시작. 자, 이제 7단계 2부로서, 그 다음 문장 번역 위주로 공부하는데, 우선 여기 단어 한번 외워주세요. 오늘 단어가 굉장히 많네요. 자, 단어 암기 시작. 자, I was right at a certain time to say it is we should not go there. That move 12 years ago provoked unprecedented anger, accusations of corruption and sports washing. Qatari officials strongly denied the allegation that bribery was involved in their bid. Before a ball is kicked at this year's tournament, attention has focused on Qatar's human rights record. Its stance on same-sex relationship and most damaging to its reputation, the treatment of overseas workers drafted in to build essential infrastructure. Amnesty International claims authorities failed to properly investigate the deaths of thousands of migrant workers despite evidence linking premature deaths with unsafe working conditions in the searing heat. 화면 정지시켜놓고 역시 알아들으신대로 우리말로도 한번 이야기해 주시고, 영어로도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시작. 자, 이제 번역 위주로 공부하시겠습니다. 이거 번역해 주시고. 예, 요 문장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처음에 문장을 여러 개로 나눠보죠. 제일 처음은, 네, 여기까지 나누겠습니다. 요거 번역해 주시고. 여기 오소리티즈는 물론 카타르의 당국을 말하죠. This f a i t 은 영어에서 두 가지로 쓰는데 하나는 본인이 하려고 정말 열심히 노력했는데 능력이 모자라든지 시대 때가 안 맞아서 실패했을 때 그럴 때도 쓰고요. 그다음에는 본인이 할 마음이 없어서 안한 거. 그럴 때도 이렇게 페일이란 단어를 씁니다. 여기에서는 당국이 하려고 정말 최선을 노력했는데 실패한 이렇게 보기보다는 할 마음이 없어서 조사 안 했다 이런 거죠. 자, 이제 다시 전체 번역해 주시고, 이제 반대로. 한글 보고 영어로 영작해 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나오는 중요한 단어 보십시다. 예, 오늘 CNN 10은 11월 18일 날한 건데 예, 아직도 추수감사들 휴가라서 새로운 뉴스는 아직 안 나왔고요. 그래서 요 찾아가셔서 지금 2분 49초부터 보시면 은 오늘 공부한 거 나옵니다. 요 가서 꼭 한번 봐주시고요. 지금 여기까지 하라는 대로 단어도 암기하시고 독해 영작하면서 부지런히 따라와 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훌륭하신 분들입니다. 앞으로 어떤 분야 가셔도 크게 성공하실 분들입니다. 정말 수고 많이 하셨고요. 다시 한번 저는 기독교인으로서 여러분이 제가 다니는 교회 꼭 한번 알아봐 주시도록 부탁합니다. 여기는 링크나 QR 코드로 들어가셔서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